백십오 번 풀이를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높이와 밑면의 반지름의 길이랑 옆면의 넓이가 사십팔 파이 제곱센티미터인 원기둥이 있었다고 했습니다. 그때 원기둥의 부피를 구해보세요. 자, 우리가 그러면 원기둥이 음, 음, 원기둥 잠깐 그려볼게요. 자, 이제 부피를 구할, 구하는 게 목적이니까, 자, 원의 그 반지름을 이엑스로 잡을까요? 아, 반지름의 길이랑 맞죠? 어. 자, 여기를 이엑스 잡는 게 맞네요. 그리고 높이를 삼 엑스로 잡아야겠죠? 이렇게. 그럼 밑면과 반지름의 높이와 밑면의 길이가 삼 대 이 이렇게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원기둥의 부피는 어떻게 구하나요? 밑넓이 곱하기 높이. 자, 밑넓이는 파이 알 제곱이죠? 그러니까 반지름의 제곱에 파이를 붙였어요. 사 엑스 제곱에 파이 붙이고 높이 삼 엑스를 곱했더니 그것이 몇이었구나. 아, 하지만 이거를 구하는 거죠, 정답이. 근데 문제에서 부, 저기 넓, 옆면의 넓이가 사십팔 파이 제곱센티미터라는 단서가 있네요. 아, 그럼 이제 우리가 옆면을 그렸을 때 옆면을 그려보자. 아이고. 자, 가로의 길이는 뭐랑 똑같을까요? 이 친구의 길이는 여기 둘러싸여진 둘레, 둘, 밑면의 둘레는 똑같죠? 밑면의 둘레는 이 파이 알이니까 사 엑스 파이가 되겠네. 자, 그러면 높이는 몇이었습니까? 삼 엑스였죠? 그러면 두 개를 곱해서 여기에 넓이가 사십팔 파이라고 한 거잖아요. 음. 자, 그러면 십이 엑스 제곱 파이가 사십팔 파이와 같아진 거니까 x제곱이 사가 돼요. x는 이가 되겠죠? 길이는 양수니까. 자, 그러면 부피가 제일 처음에 세워진 식 여기다 대입하면 되겠어요. 부피는 십이 엑스 세제곱 파이였고요. x세제곱 대신에 저희가 무엇을 이를 대입해서 계산을 해주시면 구십육 파이가 되겠네요.